네, 안녕하십니까. 주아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 네, 오늘 제가 다른 쪽에서 이제 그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이것저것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1원짜리랑 5원짜리들이 이렇게 막 이것저것 서랍이나 다른 수집품 사이에 막 있길래 요거를 한번 홀더 처리를 해서 보관하는 걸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씩 해볼까 하고요. 요거는 이제 1원짜리 수집용 홀더고요. 아까 보니까 1원짜리 하나가 이렇게 구멍 난 게 있더라고요. 목걸이용으로 이렇게 뚫은 것 같은데, 요게 하필이면 왜 66년도 동전으로 구멍을 뚫었을까요? 그래도 좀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구멍 났지만 보관을 하려고 홀더 처리를 하겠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귀한 66년도인데 구멍이 나갖고 좀 아쉽고, 그리고 이제 67년도 1원짜리들도 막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다가 또 어디 뭐 책상 밑이나 그런 데로 들어가 버리면 못 찾죠. <laughs> 제가 그런 게 나중에 막 정리하는데 막 밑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김에 하려고요. 그래서 1원짜리 67년도 4개 홀더 처리하고, 구멍난 66년 1원짜리 하나 일단은 홀더 처리를 하고 있어요. 남들은 뭐 이거 홀더 처리 뭐하러 하냐고 그냥 봉다리에 다 한꺼번에 모아 놓으라고 그러는데, 그냥 저는 이왕이면 그냥 넣어 놓으려고요. 이렇게 67년도 1원짜리를 놓고 또 보니까 준통년인 사용되지만 75년도, 74년도도 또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예전에 수집은 한 것 같은데 수집해서 나중에 정리해야지 하고 그냥 막 통 같은 데다가 넣어놨었던 것 같아요. 74년도 그러다 보니까 뭐 미사용이면 좋겠지만 그래도 준특년도 1원짜리 사용재도 보기 힘드니까 이렇게 그냥 홀더 처리해서 놓으려고 합니다. 사용재고 상태 안 좋아도 그래도 준특년이나 특년도 주화들은 그만큼 또 가치를 하니까 이렇게 모아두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74년, 75년 해갖고 1원짜리 4개 홀더 처리했고요. 67년도 1원짜리 4개, 그 다음에 66년도 구멍난 1원짜리 하나 해서 이제 1원짜리들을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보다 보니까 5원짜리들도 한 6개 돌아다니고 있어요. 다른 거는 다 병에다 놓고요. 이거는 왜 했냐면 그래도 69년도, 69년도, 68년도 거니까 다른 뭐 많이 있는 71년, 72년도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그거보다는 귀한 대접을 받지 않을까. 이런 건 좀 아쉬워요. 변색이 있는데 상태가 너무 좋더라고요. 중간중간 아주 원광도 좀 있고, 그래도 뭐 완전 미사용은 아니니까 아쉬운 대로. 근데 뭐 많은 양이 있는 71년, 72년도 같은 경우는 그냥 병에다가 다 넣어놓고 보관을 하고요. 그래도 뭐 67년, 68년, 69년 이런 거는 그냥 홀더 처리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것도 몇 년이야? 이것도 69년. 69년이 두 종이죠. A타입, B타입으로 해서 좁은 간격인 A타입과 좀 넓은 간격의 B타입. 그래서 이제 버라이어티라고 하죠. 그런 스타일의 5원짜리를. 버라이어티도 제가 지금 한 세네 점 정도 수집을 한 것 같아요.
미사용으로 수집하면 좋겠지만 미사용들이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수집을 못하고 있죠. 이제 이렇게 해서 5원짜리, 1원짜리들 정리를 해서 놔두고, 요게 진짜 구멍난 게 좀 언제 구입했는지는 모르겠고 언제 샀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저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고, 이거는 이쪽에 보면 이렇게 1원짜리들 이제 어디서 홀더 처리돼서 이제 막 들어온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홀더 처리돼서 들어온 것들, 홀더 까기가 아까우니까 그냥 여기다 넣어놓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마찬가지로 5원짜리도 여기다가 5원짜리들이 있어요. 이렇게 홀더 처리된 것들, 여기도 68년도도 있고, 대부분 71년, 72년도 이런 것들 여기다가 넣어놓고, 아쉽지만 구멍 뚫려서. 그리고 이제 요것도 다 1원짜리들인데 요것도 정리를 나중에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정리할 시간이 없어요. 요새 유튜브 하면서 구독자 늘리는 것도 중요한데 그거보다 재생시간 4000시간 채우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재생시간 지금 4000시간 때문에 상평통보 이야기에 라이브를 좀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또 1원짜리들, 5원짜리들 들어온 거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한두 개씩 찾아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인생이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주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